저 그냥 정신병원 갈까요, 여러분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미안합니다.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욕하는 거 너무 신경 쓰지.
좋게 이렇게 좀 풀고 갔으면 좋겠는데.
주저 새 아가리 좀 다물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일단은 오늘 사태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하고 그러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오늘 낮에 휴방 공지를 쓴 거에 대해서 솔직히 혼자서 집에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월 이십칠일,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뭐 여행방송 뭐 다 포함해갖고 단 하루도 저는 쉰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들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어요. 제 방송의 정통파 분들은 사실 바이크 방송이나 여행 방송에 관심이 없으세요. 네가 좋아서 하는 방송인데, 물론 우리는 그걸 휴방보다 낫기 때문에 그걸 본 것이다. 너의 취미로 인해서 네 방송에 지장을 주면은 그거는 나는 싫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확실하게 알아들었고, 사실 오늘 휴방 공지를 쓴 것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고 죄송합니다. 솔직히 이번에 전주 여행 갔다가 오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또 이렇게 오늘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현타가 오더라고. 일종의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잘 보이고 싶어서 저는 사실 그렇게 했던 것도 좀 컸거든요, 여러분들. 결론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저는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쉬는 것에 대해서 그냥 쉴게요. 그냥 쉬고 방송 키고 싶으면 키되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고 내가 이번 주 방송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겠다. 근데 이거를 휴방이랑 동일시 하지 말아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라이딩 방송하는 거 방송으로 인정을 좀 받고 싶어요. 그렇게 하고 오늘 방송은 정상대로 다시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좀 화 좀 푸셨으면 좋겠고, 어, 채팅창 좀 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좀 웃으면서 저도 방송을 하고 싶은데 어떨까요? 예. 꺼져 빨려나 뒤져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좋게 이렇게 좀 풀고 갔으면 좋겠는데,
너 지금 시청자들 태도 이해 안 가지? 바이크 차 타려고 휴방한 거 이. 바이크 톡방에서 시청자들 비꼰 거 삼.
기존 시청자는 바이크 탄다고 할 때부터 본 방송에 영향 달다.
아, 난, 난, 난 병신인가? 나 진짜 나 미쳐버리겠다. 나 왜 이렇게 공감 능력이 없지? 저 그냥 정신병원 갈까요, 여러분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좀 쉬면서 정신병원으로 들어갈까요? 제가 공감 능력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국민들은 개돼지입니다.
몇백 명 몇천 명이 한 시간씩만 기다려도 몇 시간인데 그냥
음, 아, 비꼬는 게 아니라 내가 미친 새끼인가 봐요, 제가.
투표 웬.
코트야, 니 카페 인방 게시판 추천에 올라간 글 보고 와라.
랄, 아, 담배 있구나.
그거 보면 지금 니 상황이 뭔지 대충 파악될 거다. 주저리 주저리 개소리 떨지 말고.
근데 너무 욕이 많지 않아요? 저 솔직히 지금 카페를 들어가기가 좀 무섭네요. 왜냐, 네?
카페에
웃었, 뭘 웃어요?
이 새끼 진짜 피새끼 복귀만 기다려.
아니, 제가 뭘 웃었어요? <laughs> 아니, 뭘, 아니, 아니, 나 지금은 어이없어서 그냥 진짜
단톡 채널아 또 구라치지 말고.
뭘 와전이야.
실수가 나온.
팩트 증명하고 싶으면.
와, 사람 진짜 또라이로, 아니, 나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좋겠어요.
죄송한데. 와, 나 미치겠다 진짜.
미안합니다. 욕하는 거 너무 신경 쓰지.
아니, 잠깐만요.
히읗히읗 개소름 돋는다.
아, 나 진짜로 여러분들, <laughs> 아니 진짜, 아, 하지 마세요.
도대.
지금 이거 웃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비꼬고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앞으로 좀 잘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해요, 제가.
혼자 쳐 타고 브이로그 쳤지.
아니 이게 뭘 어쨌다고.
쌍시옷 봐라. 바이크 방송 인정 못하니까.
사이코업 사이코업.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씨비알 육백오십알 구십 천
자, 잠깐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자리 잡고 휴방 받고.
진짜 좋은 해결 방법 하나 생각났는데 우리 그냥 지금 열한 시라고 다 생각하면 안 될까요? 어때요?
큰 척 멋진 척하네 형.
죄, 죄송합니다.
카페 인방 카테고리에 개.
예. 거든요.
형 가장 먼저가 단톡 까고 쳐내는 거야. 그럼 극락 올라올 거야.
단톡 깎게요. 예, 단톡 깎게요. 내가 오늘 롤트를 가고 싶다 그랬어요. 아, 참 롤트 카페 가고 싶다. 그러게요. 가시죠 롤트. 나도 오늘 생방해야 하니까. 이 말이 뭐예요? 저는 이 친구들이랑 뭐 작당 모의를 하지 않았어요. 낮발이 다섯 시 고 지금부터 다니면 나 오늘 지장 생긴다. 하루 쉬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씨바 할 수 있잖아. 씨바 할 수 있잖아요. 밑에 리얼 없잖아요. 다섯 시까지 모이는 걸로 하고 난 휴방공지 정말 진정성 있게 한번 써야겠다 라고 했어요. 어떤 놈 구구절절히 써내려가 봤다. 이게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시고 개인적인 얘기들도 있고 해서 아, 뭐, 뭐 더 없어요. 뭐 제 거는. 예. 내가 수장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지? 내가 거기를 대표하는 그런 거니까 그게 내가 책임지는 게 맞아. 그렇게 만든 것도 내 잘못이고 문제가 됐던 그 단톡 존목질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단톡을 파기시킬게요. 단톡 파기시키고 화가 많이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절대 뭐 단톡방 같은 거 안 할게요. 일단 이 모든 사단의 원인은 저예요. 여러분들 저 죄송합니다. 제가 뭐 삼십 몇 년 살면서 취미라는 게 처음 생겨가지고 앞으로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코트게이야 현명하게 해결 잘한 거 같다. 근데 방송 끄고 털바퀴들이랑 몰래 라이딩하러 가는 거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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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너의 그 잼쥐 같은 면상 보고 있으니 기분이 다 풀려버렸어.
<laughs>
태훈아, 머리털은 김정은처럼 해놓고 왜 정치를 못하냐?
원래 오프닝 열두 시까지 하니까 지금이 열두 시인 거지? 열 시 반까지 방송해라.
난 그래도 형이 좋아. 사람들이 암만 뒤지게 나무래도 난 형이 좋아.
아, 잠시만요.
사라지지만 마.
아, 잠, 잠깐만요. 아, 아,
오토바이 몇 번 같이 탔다고 뭐 어찌고 주졌던 새끼 아가리 좀 다물고 꺼져라.
어.
진짜 덤프트럭으로 오토바이 채 밀어버리기 전에.
아.
단톡방에 문제 생겨서 수장으로서 못 쳐내겠다고 폭파?
목사님이 속 잠시 걱정 가보자 척한 가 알라고 보고 빠이입니다. 키은 방송 마무리 잘하시고 오늘 즐거웠습니다.
너 오늘 졸업하고 뭐 하려고?
형이랑 발리 여행 가려고.
털바퀴들이랑 몰래 라이딩 하러 가도 배때지 때문에 금방 걸릴 거다. 키읔. 지금 밤 열한 시다.
또 다른
컨텐츠 시작하자.
데까지 다 얘기해야 되는 게.
울지마. 왜 그래 형. 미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노?
아, 죄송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자숙하고 있을 때 단톡방 안에 계신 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저를 모른 척 해주고 취미를 같이 즐겨주신 분들이 계세요.
울지 마.
너무 잘못한 사람이고 뭐 제가 잘한 게 없는데 코트란 걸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 해주고 그냥 똑같은 사람으로 대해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어요. 저 사람들이 매일같이 나가서 같이 뭐 커피 마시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제가 좀 많이 마음의 치유가 됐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정이 많이 들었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감사하죠. 제가 사실은 진짜 복귀를 하면서 정말 망할까봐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좀 많이 무섭기도 하고 제 팬분들께서 많이 떠나셔서, 근데 생각보다 많이 보러 와주시고 오늘 같은 일이 있었던 것도 제 방송 좋아서 그렇게 해주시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좀 알고 있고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분들이랑 다시 바이크 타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진짜로 약속 지킬게요. 약속 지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진짜 눈물 판 게 아니라 진짜, 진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저 방송 도중에 쳐 울고 집 자는 거 개 극혐하는 인간이에요. 저 원래. 그것도 멋있게 울었어야 되는데 되게 하이톤 목소리가 나오면서 무슨 고라니 로드킬 당하는 그런 소리를 내더라고요. 제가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감정이.
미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좀 여기서 방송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어제 전주여행 너무 재밌게 잘 갔다 왔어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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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해 키읔 키읔.
<laughs> 무슨 일 있었어요?
개깨꼬 코아.
혹시 반발이 때? 고라니 쳤어?
예?
나 울음소리 들은 거 같은데.
울음소리요? 무슨 울음이요? 저는 그런 소리 못 들었는데?
아니야, 어제 분명히 고라니 로드킬라는 소리 들렸다니까. 진짜 못 들어봤어?
전 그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
역시 솔방의 신이야.
기억상실 컨셉 잡고 은근슬쩍 바이크 단톡 다시 가입해서 바이크 방송하려는 수작이면 뒤진다 진짜.
예? 바이크 단톡이요?
제발 앞으로 방송 열심히 해줘.
무슨 소리세요?
곧.
그 바이크 단톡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미노 친 대부분 마냥 방송량이 일하는 고방애들 스타가려나.
자고 일어났더니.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있긴 있었나 보죠? 예.